니가 빼야 돼, 문여봐.
누구, 뭐냐? <laughs>
<laughs> 야, 호그야, 호그, 호그, 호그.
뭐 해야 돼, 설마 탱커?
어, 호그, 호그.
조까 레킹볼 씨발.
아, 씨발, 제발. 아, 제발 호그 해주세요. 아, 호그나 라인 해줘, 제발, 제발, 제발.
조까 씨발.
어, 안 돼 있네?
우리 사이에는
아, 우리 팀 메르시 씨발
왜 이렇게 풀어놨지?
킹볼 할 거야.
병신이야. 아, 우리 팀 맥스, 우리 팀 메르시 씨발 목소리 병신.
함께라면
야, 목소리에서부터 찐따끼가 느껴지는 이, 이, 이 느낌 뭐냐? 너도 느꼈지?
왜, 왜 찐딱이야, 왜, 왜 찐딱이야, 왜 찐딱이야. 메르시 스킬 이렇게 예뻐.
아니, 아니, 우리 팀 메르시 목소리가 찐따끼가 있다고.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없는데?
있는데? 이, 이, 이 씨발, 이, 이 이상한 리.
그냥 형은 여성, 여성 혐오자야, 그냥 형은.
아, 얘 여자야?
씨발. 어.
아, 여자인 건 몰랐어.
여자 아니야?
어, 모르겠네. 이게 둔피 있네?
반가워요.
야, 이 새끼야, 둔피 있는데? 야, 너 호그 해야 돼. 호그 아니면 라인 해야 돼.
어, 여기, 여기 둔, 둔피 로벤이네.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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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기증 날 것 같아. 해줘, 빨리. Thank you. 아, 그래, 시간 좋다.
아, 어.
따라라.
아, 가두면, 가두면, 알지? 응, 받았고, 들어와, 들어와. 근데 그래 없다, 그래 없다.
제가 곁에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이렇게, 좀만 더 천천히, 좀만 더 천천히.
둔피 기절.
호구다, 호구다, 호구다.
어, 혼자. 어, 아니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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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야, 좀만 더, 한, 한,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아, 둔피, 씨.
아, 머리 맞았다.
어, 저 호구 뭐야?
한타 한, 한점 완피.
마이크 끄고 얘기하네. 상대 장착 빠졌어요.
뺐어요?
영웅
둠필벤, 둠필벤, 둠필벤,
둔피
죽지 않아요.
둠필벤.
개피, 둔피 개피.
아이씨, 저 애처디니 한조 개새끼, 씨발.
뭐야?
야, 거점 있어, 거점 있어, 거점 있어, 거점 있어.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안녕하시죠?
윈스턴 개피, 나이스.
오케이, nice.
헬벤. 아리 헬벤. 시그마 잡으면 된디.
Nice, nice. 오케이. 우리 자리 잘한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반가워요. 반갑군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 어, 뭐야.
어!
어, 야, 머리 맞았다.
하나님.
뚝배기. 어, 이 층에, 이 층에 둔피 있어요? 윈스턴하고. 윈스턴.
저 절대가
왼쪽 둔피.
사장님. 오케이, 어.
여기, 잠깐, 뒤에.
개피, 한쪽 개피. 까비.
뒤에, 뒤에 윈스턴 있어요, 윈스턴.
그, 어, 진짜, 진짜. 이거 알아요, 진짜.
아씨, 나 궁.
아, 큰일 났다.
아, 나 궁 취소됐다.
이거 한 번 더 얼어요.
와, 솔져.
나이스.
이거 한 번 더 얼어요. 이거 한 번 더 얼어요.
아, 아, 한조. 아, 한조 개자식이네. 아나 원일이에요.
아, 한조 반피요.
까비. 가만히 있자.
坚强，升起来吧！
한번 밀어봐. 메이공 써줄게.
冻住，不许走！영웅 죽지 않아요.
한조가 어디 있지?
얼굴을 태울게요.
둠피 반피인데.
야, 뒤에 윈스턴 잔다.
뒤에 윈스턴 타임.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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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보러 갈게요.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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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아이고. 아, 나 잔다. 어떡하냐. 아, 망했다. 아.
계속됩니다.
형님, 불사장치 없어요.
비벼.
아이고. 어, 한조 잘해.
大家都指望着我呢。
저 윈스턴 뛰어요?
깐다, 잔다.
아, 우리 힐 밴이다.
아, 더럽게 아파.
확인, 확인, 확인. 와, 윈선 봐.
아, 까비.
진짜 얼었는데? 기다려.
와, 진짜, 진짜 잘 비비네.
얼거든요, 얘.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여기 혼자야, 앞에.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 궁극기 있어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모자 가자. 우리 자리야 오는 중이야, 우리 자리야 오는 중이야. 잘리면 안 돼.
방벽 아낄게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갈게, 갈게요, 이제.
왼쪽에 아나 혼자?
적을 쫓아주세요.
왼쪽 이 층에 가, 같이 있어요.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인선 있어. 님들아, 좀 뒤 좀 봐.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좀 있어. 여기 윈스를 모르잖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나이스.
한조, 한조, 여기 한조 혼자.
음, 얼어, 얼어, 얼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한, 한절 죽었어.
얼음벽을 태울게요.
근데 위도 나왔어요.
어, 위도우 있다, 위도우.
역겹네.
위안이네, 위안.
방 안에, 방 안에 윈스턴. 방 안에 윈스턴 얼어요, 방 안에 윈스턴 얼어요.
冻住，不许走。
위도 왼쪽에 이 층에 올라왔거든요?
위도우 잔다, 위도우 잔다.
오케이. 아, 떨어지는 마.
안 떨어, 안 떨어, 안 떨어져.
앞에 케어가 안 된다. 우리 밀려서 기다려봐, 내가.
죽지 않아요.
비타민 나이스.
나 잔다.
这样可以打
나이스.
나이스.
스무스하네. 메이캐리인가? 메이가 있어서 존나 편하다.
<laughs>
존나 얼면 있잖아. 애들 존나 때려가지고 궁극기 존나 빨리 차.
상대 나 뭐야 강태각 잡고 있을지도 몰라.
나 존나 빡쳐가지고. 방장 적팀에 있나?
어. <laughs>
아, 메이 좀 봐, 이 개새끼들아. 막 이렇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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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유튜브 올라온 거 봐. 형 있잖아. 메이 하는 판 있잖아. 어.
응.
그거 다 밴 먹었어. 메이 밴 먹었어.
진짜?
어.
와, 극혐이다.
<laughs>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메이 하, 아, 근데 형 메이 하잖아?
메이가 진짜 역겹긴 해, 진짜.
그럼 급판 일단 해. 급판 하고, 자, 메이 밴, 어, 투표 찬성 반대 이러면은 반대 한 명, 찬성 열한 명이야, 씨발.
응.
가끔 가다가 내 뒤로 그 형 친구들이, 어, 찬성, 아니, 반대 한 번씩 해주고, 나머지 다 반대하고, 아니, 찬성하고 있어.
어, 어, 어. 이거 지금 설정, 이거 지금 반, 밴한 거 아니야? 메이?
어, 몰라.
메이 밴한 거 아니야? <laughs> 레전드다, 그러면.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말이 씨가 된다 했어.
야, 그 형, 씨발. 그 형 친구들이, 아, 그러니까 너 매판마다 메이 하지 말고, 뭐냐, 탱커도 딴 것도 가끔씩 하래, 가끔씩.
아인인가?
그래. 그게 제일 좋아.
오리사, 오리사.
오케이, 일단 위도 없는 것 같고. 상대 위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어디서 있어요? 오호네? 아이고, 힐 밴 맞았다. 우리 힐 밴 많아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당근이요? 아니, 한조 있어요. 근데 튕기기, 아니, 뭐야, 근데 없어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괜히 튕기기 없어요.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瞧瞧 这个，
이거 안 돼요?
우리 자리야님 힐 밴이야.
아이고, 아이고, 깨라, 시그마.
아, 이게.
这样可以
아, 이게. 뚫리네, 이게.
아, 이거.
안 왔다, 안 왔다, 일단.
아, 오른 여기 호그 돈다, 호그.
아, 이런, 씨.
끌, 끌리는 거 조심해요, 아느님.
빼야겠다.
아, 야, 씨발 새끼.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아, 진짜 이게 맨날 이러신다니까. 메이로 씨발 이러 하면 맨날 뚫리는 이유가 메이가 잘못해서가 아니야.
들어갈 수 있나 한번? 못 들어가겠지?
들어가요?
오케이, 갑시다.
어어!
어, 이거.
아, 뭐야, 아!
어, 뇌절.
<laughs> 야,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근데 힐 밴 빠졌어요.
한 대 맞았나 보다.
아, 방벽 없어, 진짜. 빨리 녹는다.
정말 정말 기분 좋아요.
겐지 돌, 돌았어요?
확인이요. 뒤도는 거 보러 갈게요.
어느 쪽으로 돌았어요? 왼쪽?
네, 왼쪽 이 층에 저거. 내려왔다. 방벽 없어요.
영웅 죽지 않아요.
어디 갔냐 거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는다.
我又回来了。
아이고, 쏘리.
이거 라인 해줄까?
어.
아, 궁극 찾지만.
빡세네. 그 삼 인큐라 그런가. 근데 수면총 빠졌어요.
어디가
근데 힐 빠졌어요.
줘야 돼요? 들어갈 수 있지 않나 한번?
아예 안 줘도 되는데.
한조 조심해요. 왼쪽에 한조 째고 있어. 왼쪽으로.
네, 봤어요. 환자 개피요.
방, 방벽 없거든요, 저.
아, 여기 막아줄게.
나이스.
라인님
딴 거 아까.
다 비켜!
야, 겐지, 겐지 잔다.
아, 까비.
겐지 자는데?
아 이거 우리만 뭐하노?
안녕하세요.
아 어차피 밀리는구만.
까비, 까비. 아, 오 분 남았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 오래서 방벽이 아직 빨리 안 녹.
라인님 힐이 안 돼요. 라인님 어.
어쩔 수 없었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뺄게요, 뺄게요. 우리 라인 없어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이거 자꾸 이렇게 터지냐, 이.
회복됐어요. 起来吧。
어우, 역겹다, 진짜.
아, 진짜.
고속도로네 아주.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저 메이궁 차거든요. 좀만요. 아이고.
근데 안 돼.
끝났네.
冻住，不许走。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아. 아, 그때 씨발 자리야 뭔데? 존나 역겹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시- 공격은 시그마.
또 한 조만 어떻게 한번 잘 잡히니?
어, 역겨워, 씨발.
삼 딜이에요.
우리 삼 딜이었어?
우리 사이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이곳의 인간과 오기에게
아, 화나게 하네, 상대. 상대 존나 화나게 해.
그러니까 좀 빡세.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음, 개빡게임 해볼까? 개빡게임 각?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개빡게임 할까?
어, 오케이, 빡게 맞아.
시그마가 존나 짜증나는 거 보여주지. 개사기 개. 아이고, 벌써 방법 다 썼다.
<laughs> 갑시다. 나이스.
나이스.
야야, 너 맞아봐. 네. 저 오대 삼 좋아요.
어, 방법 또 파괴됐다.
이제 정크만 자르면 돼, 이제 정크만.
막아줘, 막아줄게, 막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할게요, 우리 할게요. 할게요.
나 이랬다.
우리 하는 중. 겐지는 중, 저 기다려요.
나요.
거점.
이 동지들의 믿음을 저버려.
겐지님 가도 돼, 내가 방금 줄게. 가면 방금 줄게. 맞죠.
와, 겨우 먹었, 와, 겨우 먹었다. <clears throat> 일 분밖에 안 된다. 빨 먹었어야 되는데.
자, 저, 뭐야, 자리하고 거의 다 차요. 나 방, 나 주방 있어.
저뽕 있어요.
겐지님 가요. 아이고, 우리 애쉬 죽었어요.
아, 우리 힐 밴이다.
아,
네, 아, 어, 막 많았다.
우리 시그마 살 수 있나?
바로 고. 이
이거 줘봐야지.
방법 채워야겠다. 나이스.
뒤 맥 있어. 뒤, 뒤,
뭐 이래.
있어요?
뒤 맥, 뒤 맥.
빨리 부셔, 빨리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좋아.
맥클이요?
네, 뒤 맥 있었어요. 네, 겐지, 겐지 쪽, 아이고, 겐지 쪽 있어요.
아, 아, 여기 윈선도 있다.
이거 조져, 이 씨발!
아, 힐 밴 너무 많이 들어왔어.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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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참, 일, 일 잘한다.
반갑군.
나이스.
좋다, 좋다.
상대, 상대 뽕거 와야 되는데.
이거 밀면, 아, 이거 밀면 되겠다.
아, 죽었다. 아, 망했다. 나 자탄 써야 되는데.
진짜 안 하지. 여기까지.
아, 자탄 아깝다.
그니까, 아, 이거, 시그마 공에 묶여갖고. 죄송.
이제 알아먹겠나?
점수 오 대 삼.
궁극기 아껴야 됐었는데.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널 회복시킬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귀하냐? 해야 할 때. 거기 안녕.
고맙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리가토요.
야, 민아, 나와봐.
쟤네 또 윈스턴이다. 윈스턴 있어.
왜? 아,
자, 우리 사 분 막아야 돼요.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당연하지.
어, 방벽 아낄게요.
왼쪽에 윈스턴 올라가.
아이씨, 방 잘못 떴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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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호컷, 호컷.
윈스턴 봐야 돼, 윈스턴 봐야 돼. 우리, 우리 죽었다. 아이고. 이렇게 뭐야, 이렇게 뭐라.
아, 우리가 다
아이고, 우리 힐러 없는데? 우리, 우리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아, 진짜 한조. 아, 꽤 많이 붙었는데? 꽤 많이 붙었는데.
근데 강타 빠졌어요. 비, 비비면 방금 줄게. 아, 못 비비겠지?
음, 어, 방벽 녹는다.
윈스턴 힐 밴이요? 우리 하나 죽었어요. 우리 하나 죽었어요. 서리면서 해야 돼. 서리면서 해야 돼.
방벽 없어요.
확인이요.
비트 뺐어요. 안줘, 안줘.
이거 왼, 이거 뭐야. 버, 이거, 이거, 이거. 이 층에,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버틸 수 있다, 이거.
그 겐지. 필, 필,
겐지,
저 궁 있어요?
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저 버틸 수, 저 궁 있어요?
근데 강착 빠졌어요. 방향 녹이는 중, 방향 녹이는 중. 이거 이제 모여야 돼, 모여야 돼, 이제 모여야 돼.
저뽕 있어요?
나 주방 없어, 나 주방 없어.
아, 씨발. 와, 타이밍 뭐야? 어, 다행이다. 한타 막.
방향 녹이는 중. 아, 저 에임 서딘이 씨발, 개새끼, 씨발. 죽여버리고 싶네.
방벽 없다.
널 회복시키고 있어.
아, 이거 우리 겐지 힐.
이게 위도 나왔냐? 아, 위도 아니네. 나이스.
에, 잘해야지.
아니 저 가는
어, 시간 해줘야 돼, 아이고.
까비.
괜찮, 괜찮. 어, 우리 애쉬, 아이고, 방벽이 없다, 미안하다.
음.
오, 우리, 우리 아나 숨, 숨삭 당했어.
아, 나 밥 있는데 어떻게 밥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저 개 같은 오리사 씨발려, 저거 죽여버리고 싶네. 아가리.
자탄, 자탄이랑 밥이랑 같이 쓰면 되겠다.
오케이, 확인이요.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자, 침착하자. 이거 뭐, 리, 리그로 확실하게 해요.
빨리 뭉쳐야 돼.
리그로 확실하게 해요. 리그로 확실하게 해요. 자리 가는 중.
근데 가실 때 위로
방벽 채울게요.
자탄 쓸게요, 자탄 쓸게요.
안 보여.
아, 리버지, 리버지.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자탄 쓸게요.
이거 비 이거 딱 딱
자탄 썼어요.
자탄, 자탄 걸.
시방 기절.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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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뭐야 시그마 어디?
나이스. 헤헤, 역겨운 새끼들.
나이스.
뒤져라, 제발.
우리가 어떻게 왜 다 잊었니? 이. 와, 그 헤드 두 명 그거 아니야?
그런가?
아 뭐야 얘가 겐지 했어 근데? 어 아니다 그거 아니다. 얘가 겐지 했었구나. 얘가 겐지 했었구나.
애절한 거 극경모.
아 몰랐어. 겐지 하는지 몰랐어.